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거기다 모자까지 써놓네.
아니, <laughs> 아니 너무 웃기다. 혼자 올라와 있어. <laughs> 동영상인데.
누구, 누구 보면 키 한 백구십 되는 줄 알겠다. <laughs> 어, 오늘따라 왜소해 보이기는 처음이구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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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왜소해 보이고 왜 이렇게 엄청 커 보이네. 어,
장군님 모시고 기념사진 찍은 거야?
어, 음, 어, 응, 가셨어.
<laughs> 가셨어? 아, 배 아파. 아. 토크쇼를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자, 토크쇼.
야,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토크쇼.
<laughs>
나는 안 찍어. <laughs> 어, 어.
아, 괜찮아. 상태 괜찮아.
꼬라지 좀 봐.
<laughs>
<laughs>
물주머니까지 샀어.
응?
물주머니까지 사가지고 이거 삼 미터니까 이거지.
응, 응.
이런 의자 갖다 놓는 게 비 와도 괜찮은 것 같아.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여기 여섯 명, 뭐 의자만 한 여섯 개 갖다 놓으면 돼. 네 개 뭐. 갑시다. 예쁜 카페네요. 너무 예뻐. 아, 영상. <laughs> 와. 와, 저기 절에도 가봐야 되겠다. 응? 아, 어, 이게 무슨 벽이야? 저거 절벽인 사인암. 어머, 신기해.
일박 일
아, 오빠 오니까 좋긴 하네. 오빠가 <laughs> 애기들 봐주니까.
응.
와, 너무 예뻐. 나 찍어줘. 어? 아까들 내려갔네?
원아, 미연아.
원이야.
올라,
<laughs> 다둥이 아빠 같은데? <laughs> 다둥이 아빠. 오빠 데려오려고 했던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와, 여, 여러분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단양이죠. 와, 이게 사인암이고요. 이제 요 밑으로 내려가면 그 강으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배우도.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아, 안녕하세요. 빨리 오세요. 와, 너무 좋다. 와. 어, 시원하겠다. 어, 시원해. 나 근데 거기 벌레 있는데. 어, 괜찮아. 우와. 시원하네. 우리도 좀 쌌어? 나도 나도 사람이
갈래?
아무데나 서 있어.
아, 와, 콩당 콩당 던지자.
와, 진짜 물도 맑고.
근데 그렇게 물이 차지 않아서 들어. 어, 어, 여기는 엄청 차가운데? 엄청 시원하다. 발 담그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어? 발 담그고 놀고 싶다.
뿌뜨.
일로 날아가 볼게요. 슝! 신났어. 야호! 하고 막 신났어, 저기서는. 와. 저기서부터. <laughs> 저기서도 유튜브 찍는 거야.
일 년이 저렇게 넘어야 되네.
엄마도 해봐. 야호! 해볼까요?
야호!
야호!
엄마 무서워.
야, 머리다 꽃 달아야 되겠어.
미친이야. 미쳤어요!
단양이 하더니 애가 이상해졌어.
아빠 여기 나 무서워.
오지마, 오지마. 너네는 넘어질 수 있어. 아, 젖었어? 괜찮아. 슬리퍼 신고 올 걸 그랬다. 어? 신발 다 젖었는데.
됐어. 저좀 뭐.
삼촌이 한 육아가 왜 이래? 어?
어쩔 수 없어.
그냥.
다리 이렇게 올리고.
아, 무서워.
나 여기
어,
안 돼, 안 돼.
아니야.
어, 저는 무서워서 못 내려가겠어요.
이게 엄청나네요.
아니, 무슨 건우야, 탈북시키는 것 같아. <laughs> 지금 묘종 심으러 갑니다.
상태가 안 좋네.
응? 시들었네. 물을 좀 줘야 되겠다.
저거 저거 장화 좀 줘.
이건 깻잎.
아, 없어도 돼.
왜?
이건 토마토인가?
다리 새까매져 그러지.
이거는 뭐야, 오빠?
오이,
오이, 얘, 얘는 토마토?
수박, 어.
아, 수박이야? 얘가 깻잎이고,
얘는 참외, 어, 얘는 깻잎.
참외.
바다 어디서부터 심을까?
신기하네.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도구가 신기하네.
오이를, 오이를 여기다, 어, 감자가 여기 있지?
오라빠 이게 뭐 오이야 뭐야? 수박이 더 높이 올라가니까 뒤쪽으로 심자. 옥수수 뒤에다가 요렇게.
오이가 높이 올라가지 수박이 왜 높이 올라가냐?
그치, 수박은 밑에, 밑에 땅에서 자라잖아.
걔네도 걔네도 순 따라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수박은
원래 수박은 저 테두리에다 심는 것 같아. 저 돌담 밑에 있잖아. 맨 끝에 테두리에 심고.
아니, 수박하고 참외를 순 타고 올라가게 할 건지 땅에서 자라게 할 건지.
그러니까 순 해야 되지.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아침에 이걸 뜯어 놓은 거야. 여기다 심을 수도 있고, 일단 오이부터 여기 심자 이제.
이거 참외?
이게 수박이에요?
어, 그거 수박.
몰라, 수박인지 참외인지 아무튼
<laughs>
심어보면 알겠지.
심어놓고 나오면 아는 거야? 어, 참 신기하다. 이런 게 있고. 북한에는 왜 이런 게 없었을까?
쉽지.
응? 다 호미로 뜯어가지고 하잖아.
아이디어, 아이디어가 좋아.
응? 호미로.
작년에 북한에처럼 심었잖아.
아, 진짜?
어, 캐고, 어, 물 넣고 심었지.
호미 뜯어갖고? 헉,
근데 올해는 엄청 쉽게
이런 거 있는 거 몰랐구나.
몰랐지.
참외를 여기다 심고 나머지 여기다 심고 그다음 저, 저 재료 심자. 깨.
응.
깨 여기다가 깨를 뒤에다 심자고.
응.
햇빛 받는 데다가 참외를 하나 이렇게 심어야지.
이게 참외잖아. 이거 하고 이제 물 뿌리는 거야?
응, 이제 물을 뿌리고.
음.
요 앞에다가 그러면 세 개 심고 또 깨 심자.
깻잎은 테두리에다 해야 되지 않아?
그 이런 구석에다 원래 해도 되는데, 응, 자리를 막 차지하지 않으면.
어. 맞아.
근데 얘 무슨 호박같이 생겼네. 어, 얘 싹 파묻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너무 완전 애를 묻어버렸네.
파묻혔어. 아이고, 숨을 못 쉬게 생겼네. 그래도 뭐, 아니, 어, 잘 들어갔는데?
어, 꽉 들어가고.
어, 꽉 들어갔어. 어, 얘는 어떡하냐. 숨 못 쉬겠는데. <laughs> 야, 이거 좀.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됐다.
너무 심하다. <laughs> 목을 잡아대.
그냥 막, 마구마구 막.
깻잎 거기다 할 거야?
아니 그 참외도 여기다 놔두시면
맞아. 파, 참외 마저 하고.
얘네는 너무 그러네.
두 개를 같이 심냐?
그랬어? 됐어.
<laughs>
<laughs>
대기요.
됐어.
하나 들어갔어.
하나인데?
하나 어디?
그래서 어떡해.
그걸 또 들어가네? 뭘 뽑아내고 그래? 이봐, 원래 저게 없었어.
저거 저거 좀 흙 좀 갖고 와.
할궜어?
뭐 죽으면 죽고 저 흙, 흙 좀, 아니 저 떨어진 거. 어. 하나. 와, 여기다 넣으라고.
이게 다 이렇게 구문아.
됐어.
진정한 이제 농사하는 부부가 됐구만.
와, 깨. 깨는 저쪽에다 심자.
요, 요 끝에다 그냥. 응.
끝에 여기 여기.
여기는 일단 토마토 순치고 뭐 오이 춘채서 심고.
응.
응?
그럽시다.
여기 여기 요런 데다가.
어, 사이사이에다가.
어. 호비 같은 걸로 해야 되나?
그걸로 그냥 하지.
이거, 이거를 못해.
왜? 이것도 뭔데?
여기 흙이 여기 갖고 와, 여기다 심자.
그래, 깻잎은 바로바로 뜯어 먹어야 되니까.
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돌이 따내면 되지. 그렇게 하면 부러지지, 자기야. 밑에서.
밑에서 그게 되냐고. 아, 안 해봐서 모르는구만.
자, 넣기만 해. 그냥 묻을게.
응? 보리다. 깻잎 너무 귀엽다.
야, 이거 파를 밟았어, 쪽파.
파 밟았어. 뒤에도 너. 어! 어! 발 밑에 있어.
살인자.
<laughs> 거의.
걔가 사람이야?
어, 이쪽에 옮겨 심어야겠다.
야, 건우 아빠. 뭐 또 오늘따라 이렇게 걱정스레 놓을까? 다른 건 다 뽑아놓고.
촬영하고 있었어. 이거, 이거 하나 남았어.
또 있어?
응. 뭐 몇 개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일이네.
그래, 거기 일이다. 작년에는 뚜지고 물 주고 심고 하니까 사람이 많이 필요해.
음,
심는 거는 순식간이야.
음.
이거 땅 뒤집어 엎고 로타리 치고 고랑에다
그치. 이거,
물을 어떻게 줘야 돼?
물고 이거 비닐 덮고.
얘는 가지인가 봐.
어, 가지.
음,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얘네 물을 많이 타.
얘는 고추.
건우 아빠도 부추에도 물을 줘야 돼.
어, 이거 내가 뭘 줄게.
어.
농사 좀 해본 여자 같지 않아?
농사 해본 여자 같아. 전문.
전문 농사꾼 같지 않아?
오빠의 옷은 용 아니구만.
응?
어?
농사하는 오누이.
<laughs> 북한 사람보다 좀 좋은데?
야, 이거 죽었네. 이건 뭐, 야, 이게 달팽이가 다 뜯어먹었구나.
누가 파먹었다.
달팽이가 뜯어먹었네, 이거.
아, 진짜?
이거는 달팽이들이 큰일 났네, 이거.
어머나, 쏙쏙쏙쏙 다 잘라 먹었는데?
음. 이거, 이것도 지금 다 뜯어먹었어.
달팽이 맞아?
잘라 먹었어.
네, 참.
여기는 뭐 안 심은 거지?
여기는 안 심었어.
자, 다시 이쪽으로.
손발이 아주 잘 맞는만.
그치? 완전 <laughs> 너무 빠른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빨리 자라는 거 아니야, 나?
빠빠.
어?
스피드로 너무 잘하는데?
나 완전 기계식으로 너무 농사가 내, 나한테 맞나 봐.
어? 체질인가 보다.
어? 이런 거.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내려와. 어? 리언이도 좋아하는데. 좁고.
음, 모든 걸 접고 이제 농업에 임해야 되나요?
내려와서 유튜브 찍어. 어?
<laughs>
농사는 피양 아줌매하고. <laughs> 피양 처녀.
그래, 이런 것도 괜찮아. 그 유튜브에 보게.
좋지.
음.
북한 애들 안 하잖아.
그리고 농사하는 방법 있잖아.
음.
뭘 어떤 식에 해야 되고, 비료는 어떤 때, 이런 거 유튜브에 보면 다 자료들 있잖아. 그냥 카피해가지고 하나씩 뚝뚝 줘.
음. 아, 조금씩 주라며. 이거 간격이 좁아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른 숟가락으로 원래 한 숟갈씩 줘야 돼.
아, 아까 거 너무 많다고.
와, 환자가 다 나왔네.
우리가 감자가 이게 좀 늦었거든.
이거 뭔가 비료를 몇 번 줘야 되는 거야?
두 번 정도는 줘야 될 거야.
두 번 정도?
일 차, 이 차.
북한은 이런 비료 아니고 똥 비료 주잖아.
맞아, 퇴비 주지.
인분.
여기 퇴비, 여기는 똥이 아니고, 저 뭐야, 똥이야, 뭐, 가축, 닭, 닭똥, 뭐, 돼지똥, 이런 거에다가, 뭐, 뭐, 오븐 있잖아.
응, 응,
고기 대가리, 물고기 대가리, 뭐, 내장, 이런 것들 섞어가지고 퇴비 만들거든.
응, 음,
그 녹초지랑 막 썩은 내 나자, 똥 냄새 나잖아.
아,
그게 그 냄새야.
음, 아,
그거 봄에 밭에다 뿌려. 뿌리고, 이게
음.
여기 한번 봐주세요.
밭에다 뿌리자마자,
<laughs> 숟가락으로.
오빠 안녕하세요.
요게 지금 꽃 같아. 그래서 내가 안 뽑았어.
말이 많네요.
시금, 자, 시금치.
시금치?
오빠는 엉덩이를
시금치 주지 말까?
그래, 얘는 잘 자랐는데?
아, 감자 줘야 된다고.
장화 신을 거 그랬다.
흙을 무서워하지 마.
푹.
아, 진짜.
<laughs>
흙을 무서워하지 마. 이 풀이랑 버리면 뽑고 그래야 돼, 이거.
아니, 오빠는 이 신발 신고 안 가는 데가 없어. <laughs> 농사도 하고 밥 먹으러도 가고, 아니, 관광도 가고, 지금.
사계절 안 신는 게 어디야?
나 깜짝 놀랐네. 이 신발은 도대체 무슨 용도야?
야, 이거 내가 지금, 너 건염이 카스 봐라. 내가 이거 신고 캐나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십 년 전부터 신었어.
아, 진짜?
음, 세라 나서부터 신었어.
<laughs> 안 다니는
그 신발한테 상 줘야 되겠는데?
음.
어? 뭐 흙을 두려워하지 말라며. 왜 자꾸 털어?
돌이지. 흙이 아니고 돌이야, 그건.
어?
흙이 아니고 돌이야.
자기 거는 흙이고 내 거는 돌이, 아, 네. 어, 돌이고 내 거는 흙이야?
싸우지 마.
저 깡통에 비료가 있어.
내가 가져올게. 아주 좋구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